자, 시작한다.
아, 네.
도운.
코어로이드의 전원이 꺼집니다.
어? 에이! 괜찮아?
난 괜찮아 라고나 할까?
다행이다.
기분은 어떠니?
별로 달라진 느낌이 없다라고나 할까요?
<laughs> 하지만 이제 더 이상 레이더에는 잡히지 않는구나.
Oh yeah! 또봇 A! 이제 자유의 몸이네.
와, 잘됐다, 잘됐어.
에이, 축하함.
그럼 지금 이 레이더에 보이는 건 훅하고 제비예요?
아마 그럴 거다. 둘이 아주 가까이 있기 때문에 가끔 하나로 겹쳐 보이지.
이걸 카사장도 뻔히 보고 있다면 언제든지 잡으러 올 수 있겠네요.
음, 그 또봇들도 수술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저희가 데려올게요. 그 레이더만 있으면 금방 찾겠는데요?
하지만 억지로 끌고 올 순 없잖아. 걔네들 그동안 험한 일을 많이 당해서 마음을 잘 안 여는 것 같던데.
그럴 때 선물을 가져가면 마음이 확 열리지.
야, 모두 너 같은 줄 아냐? 근데 갑자기 생각난 건데 우리가 아니라 또봇들이 앞에 나서는 건 어떨까?
또봇들이?
그래, 같은 또봇이면 좀 더 믿기 쉽지 않을까?
걱정할 건 없다 그러더라고.
그래 그래, 또봇한테 여기보다 안전한 곳은 없다니까.
어... 음... 음... 어... <laughs> 저기 계신 두 박사님이 너희를 도와주실 거임.
안녕, 너희가 훅과 제비구나.
어...
<laughs> 설명은 대충 들었다. 그동안 쫓겨다니느라 고생 많았지? 일단 마인드코어에서 위치 추적 장치만 제거해도 더 이상 위치 추적을 당하진 않을 거야.
정말 안전한가요?
별로 위험한 작업은 아니야.
코어가드도 준비해둔 게 있으니까 그 작업도 해줄게. 저렇게.
수술을 하는 동안 본체도 깨끗하게 닦아주마. 그럼 기분도 전보다 좋아질 거다.
고, 고맙습니다.
에? 아빠, 왜 또봇을 울려요?
아니, 난...
준비.
와이 패스라 그러더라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번개처럼 넣어주겠어.
어.
어? 이건 농구가 아닌 것 같은데 라고나 할까?
그래, 천천히 걸어봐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끝났나 봐.
아까하고는 바닥 느낌이 다를 거야.
박사님, 훅이랑 잽은 괜찮은 거예요?
그래, 아주 잘 끝났다.
아, 그럼 이제 저흰 악당들에게 쫓기지 않아도 되는 건가요?
응. 하지만 앞으로를 위해서는 좀 더 할 일이 있을 것 같구나. 우선 기차 할아버지의 놀이기구가 부서졌으니 더 이상 너희끼리 변신 합체를 할 수가 없잖니. 그러니까 너희와 함께 해줄 파일럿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 하는데.
파일럿이요?
야, 너 왜 네가 놀라?
응? 두리두리 또?
왜? 내가 하겠다고 한 것도 아닌데. 그리고 닭샘범 때도 해봐서 알지만 파일럿이란 게 그렇게 금방 생기는 게 아니잖아. 그동안 필요하면 내가 임시로 도와줄 수도 있는 거고. 안 그래? 난 그냥 순수한 생각밖에 안 했어. 얘넨 파일럿이 필요한 또봇들이라고.
파일럿이 필요한 또봇들?
어?
스스로를 지키려면 훅하고 잽도 기술이 좀 있어야지.
이미 너희 개발자님이 주신 장점들이 있어서 우린 정리하고 강화하기만 했다. 조금만 더 기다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도훈 박사님은 정말 좋으신 분 같아요. 박사님을 보면 기차 할아버지 생각이 나요.
<laughs> 작업복을 입고 있어서 그런가?
야, 아빠는 파일럿 안 하셔. 차라리 나랑 하나 어때? 너희도 쌍둥이고 우리도 쌍둥이니까 잘 맞지 않을까?
훅과 잽은 변신하면 한 몸이 되니까 파일럿 한 명만 있어도 될걸?
근데 뭐? 너흰 어떤 파일럿이 있으면 좋겠어?
네, 꼭 필요하다면 도훈 박사님 같은.
아이고, 나는 빼라.
어, 아, 어? 그럼
퇴근하겠습니다. 제로, 내일 보자.
인사, 내일 뵙겠습니다.
아, 네.
혹시...
어?
네.
어?
오공이는 어떨까요?
온다리는 어때?
어?
야, 역시 오공이 동생 사랑은 여전하네. 그럼 난 빠져야겠다.
네.
어...
근데 오공이 동생은 좀...
아, 너무 어려 보이고 목소리도 작을 것 같아요.
아니야, 우리 온다리 되게 씩씩하고 목소리도 커.
어, 친구들도 내 목소리 크대.
어?
Transformation 한번 해봐.
알았어. 어... 또봇 훅, 잽, Transformation.
어.
어때? 느낌이 좀 와?
아니요.
훅 잽이라고 했지?
어, 어, 어.
걱정하지 말고 너희 하고 싶은 대로 해. 난 진짜 괜찮아.
어, 어, 어.
네.
네, 또봇들 연습하는 곳도 있나 보네요.
아, 어떤 곳인지 궁금하군요. 하지만 우린 갈 필요 없겠죠.
너희도 갈래?
어?
어?
나도 갈 필요가 있어서 가는 거 아니야. 그냥 구경하러 가는 거지.
훅하고 잽도 오고 싶으면 와.
아...
음... 잽을 일단 꺼내는 건 어때?
지금 그게 안 된다니까?
저 로봇이 잡고 있는 거 본 테니까 코어로이드만 탈출시켜보자고.
음...
아!
가능할 것 같은데?
형, 지금이야!
아, 너무 높아요! 오천 킬로미터는 될 거예요! 난 떨어질 거라고요!
침착해라, 잭, 잭. 절대로 떨어지게 놔두지 않겠다, 않겠다, 않겠다.
힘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더, 더! 더.
떨어져, 떨어져!
조금만, 조금만!
좋았어! 목표물 컨택, 컨택, 컨택.
아... 여기 코어로이드도 받아줘.
오케이, 오케이.
입니다.
살았다.
잽을 안전하게 구조했습니다.
잽, 괜찮아요?
아, 뭐 이 정도 가지고.
우와, 내가 너희 파일럿이 아니라니 아깝다.
어, 어, 아, 뭔가 될 것 같아요.
어?
오공이 동생, 아, 온달,
우리를 변신시켜주세요.
어? 근데 나 또폰 없는데. 역시 기차 할아버지가 만드셔서 튼튼하구나.
기차 할아버지를 알아요?
그럼 데드월드를 만드신 분이잖아. 빙글정글, 악마의 크레바스, 꿈의 우주.
<laughs> 온달이 인기 폭발인데? 또봇이 생기더니 자신감도 생긴 것 같아.
하지만 자신감이 지나쳐서 잘난 척을 하면 안 되는데.
아, 제일 오래된 거지만 지금도 멋있는 건 사우루스 트랙. 그 옛날에 각도가 팔십이 도면 말 다 한 거지.
아, 온달이는 놀이기구에 대해서도 잘 아는군요.
엄청 좋아했던 거라서. 철거한다니까 슬프다.
아, 우리도요.
W 훅 잽 A.
테트란 사살합체 진짜 멋있겠다.
아, 그러게 그러게.
그치? 그리고 이번 합체에는 되게 특별한 기능도 넣으실 것 같아. 바로 합체 테트란의 파일럿 탑승.
파일럿 탑승은 위험해서 안 된다니까.
안전하게 만들면 되지. 정신경 쓰이면 탑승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게 하던가.
무슨 용도로? 그냥 리모 네가 하고 싶은 거잖아.
아, 아직 의견 일치가 안 되신 것 같네.
빨리 완성된 걸 보고 싶다 그러더라고. 그럼 우리는 며칠이나 더 코어로이드로 있어야 하는지 하는지 하는지.
또봇은 이제 끝장이다.
또봇 A, 또봇 훅, 잽, 테트란 integration!
또봇 테트란! 이라고 할까?
뭐하냐?
합체 연습. 합체 또봇 완성될 때까지 이렇게라도 맞춰보려고.
야, 그럼 W도 있어야지.
<laughs> 그냥 장난으로 해본 거야. 대원이 지금 신났어. 우리랑 가재도 간다고.
재미있을 것 같아. 부모님하고 떨어지는 건 좀 걱정되지만.
처음이야?
응. 너는? 아, 아.
아, 나 지금 세모형네 살잖아. <laughs> 내가 더 경험이 많군. 음, 하하하.
난 일 학년 어. 때 우리 형하고 둘이서만 산 적 있다.
야, 이 형은
야, 어? 대원아, 걱정 마. 좋은 경험이 될 거야.
오늘은 합체 해볼 수 있을까?
기다리는 동안 게임할래?
응, 좋아.
어, 어. 대원, 시간도 늦었는데 게임하기 전에 부모님께 전화부터 하는 게 어때? 라고나 할까?
어... 어... 아니야, 괜찮아.
어? 어.
요즘 대원이 씩씩해진 것 같다.
저 내일 가도 되는데.
기기사님이 오셨잖니. 갔다가 또 와. 합체 작업도 내일이면 거의 다 되어 있을 거다.
어.
안녕히 가세요.
어? 내가 너무 심하게 말했나? 그런 뜻은 아니었는데.
괜찮아, 대원. 부모님께 설명드리면. 어? 방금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어? 라고나 할까?
그래도 친구들이랑 가는데 오시는 건 너무... 안 그래도 다들 나를 애기처럼 생각하는데.
어? 어?
근데 화 많이 나셨을까?
대원.
응? 어? 아빠! 엄마! 멈춰! 또봇 A!
어?
Transformation! 어? 아!
어?
뭐야, 코어로이드 뿐인가? 어, 그럼 챙겨야지.
안 돼!
대원 도망쳐! 라고나 할까?
뭐라고 하던데?
어,
나가는 건 엄청 쉽네. 같이 가야 나가지.
어? 대온이한테 어? 무슨 일이 생겼나 봐.
어? 정말?
훅, 잽!
네, 온다.
아, 아, 지금 안 되지.
엑스가 구하러 왔음.
엑스!
엑스!
라고나 할까?
또봇이 왔구나.
어서 탈출하기 바람. 이쪽으로 빨리.
어? 엑스! 쇠사슬 좀 끊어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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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하는 거야?
엔진박! 너는 또봇이 매달려 있는데 그것도 몰랐어?
뭐? 어?
어?
엑스, 일단 대온이부터 데려가줘.
그래, 대온이부터 나가.
싫어요. 엄마 아빠도 같이 나가요.
엑스 엑스!
여기 여기!
저발레, 지금이야! 오케이!
어, 따라간다!
시간이 없음!
대온아, 가!
아!
에이, 대온이랑 같이 있어줘.
어, 엄마, 아빠!
서두르기 바람!
어?
대온아, 괜찮아! 엄마 아빠 다시 돌아올게.
안 돼! 어? 아빠! 엄마!
대온아!
아빠!
가제도?
안 돼! 우리 엄마 아빠 돌려줘! 엄마, 아빠!
대온이 부모님은 우리가 직접 찾아야 돼.
응.
대온이 부모님을 가제도로 데리고 간 게 분명해. 라고나 할까?
가제도? 그걸 어떻게 알아?
악당들이 도망칠 때 들었다고나 할까?
아, 맞다. A는 작은 소리도 엄청 잘 듣지?
가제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빠, 테트란 합체 작업은 어떻게 됐어요?
음, 다 됐다.
가자, 대온아. 가서 꼭 너네 엄마 아빠 찾자.
그래, 너무 걱정하지 마. 모두 도와줄 거야.